일 번 카드 고르신 분들, 상대와 나의 관계가 좋아지려면, 아, 이 사람은 엄청 풀어줘야 되겠다요. 이 사람은 감정 상태도 안 좋고 현실 상황도 안 좋아요. 그런데 이 사람 이상이 너무 높아요. 이 사람 이상이 높아서 이 사람은 내가 생각할 때는 내가 너무 괜찮아. 그런데 현실 문제가 안 따라오고 모든 게 다 힘들어요. 짜증나고 너무 예민하잖아요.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예민하고 막 이런 사람한테 말도 뭐 붙일 수 있겠어요? 이런 사람은 만약에 이 사람의 감정을 다 풀어준다. 그러면 웬만한 성격 아니고는 진짜 내가 무슨 감정 쓰레기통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실 상황 안 좋고 나만 상처받고 피해의식도 높고 엄청 예민하죠. 삼 단계 일로. 어, 일 번 카드 고르신 분들 봤을 때는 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정은 많아요. 정은 많고, 어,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네요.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해요, 이분들은. 그래서, 음, 만약에 그 사람이 만약에 감정을 되게 토로했어. 그러면 그거를, 그 감정을 받아들여서 되게 힘든 사람이 있고, 다행히도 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그렇게 크게 상처를 입거나 아니면 그런 걸로 골똘히 생각하거나 그런 편은 아니에요. 그런 편은 아닌데, 어, 그런 인내심이, 받아주는 인내심이 길지는 않아요. 퀸컵이죠. 길지 않고 어느 정도는 내가 해주겠다. 그렇지만 뒤로는 아, 진짜 너 한 번만 더 해봐. 두 번만 더 해봐. 그럼 진짜 얄짤 없어. 어, 이런 거예요. 좀 그 뭐 상처받거나 꽁하거나 이런 게 없는 대신에 일 번 카드 고르신 분들도 그렇죠. 그러면 일 번 카드 고르신 상대랑 일 번 카드 분들하고 뭔가의 그런 마찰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런 걸 해결해 줘야 돼요. 현실적인 문제가 나, 안 좋다. 일 번의 상대방 분이. 그러면 그거 일 번 분들이 해결해 줄 수 있어요. 그럴 마음도 있어요. 정이 많아서. 어, 네, 정이 많아요. 가슴이 이끌리는 대로 가죠. 음, 그래서 관계가 좋아지려면 하면 이 사람이 지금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들 그런 거 해결해주고 감정적으로 상처받은 것들 그런 것 때문에 자신감을 잃고 행동하지 못하고 좌절하는 것들 그런 거 그런 거를 좀 받아주고, 어, 약간 어떻게 보면 해결사라고 볼 수 있겠고, 일 번 카드 분들이 그렇게 베푼 만큼 돌아오느냐라고 하면 또 그렇게 베푼 만큼 돌아오지는 않겠다. 어, 하지만 만약에 오래된 연인 관계라 하면은 또 끊기 어렵고, 그리고 그 관계가 지속되기 때문에 내가 싫어도 이끌릴 수밖에 혹은 끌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다라고 보여지네요. 음. 상대에 비해, 상대에 비해서 뭔가 어떤 요건적으로 그런 것들이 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이 더 월등해요, 많이. 음. 아, 갈등 생기는구나. 아, 관계가 좋아지기가 조금 힘들 수 있겠어요. 모든 거를 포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관계가 좋아지려면 그 방법을, 방법이라고 한다면 그냥 나는 없다. 뭐 이 정도로. 왜냐면 이 사람 지금 너무 힘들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좀 건드리던지 아니면 그 사람하고 관계에 있어서 뭐 만약에 그냥 이 사람을 만약에 일 번 분들이 좋아해. 사귀는 건 아닌데. 그러면 이거 다 안고 가야 돼요. 그러면 유지돼요. 음. 마-, 연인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만나고 있는 관계에서도 마찬가지고. 어, 이 사람은 그런 자기의 그런 문제점이, 문제점에 뭐 이득이 된다거나 아니면 그런, 어, 뭐 말로 이 사람을 뭐 힘내, 뭐 아니면 우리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이런 것보다 되게 확실하게 이 사람을 일으킬 수 있는 거는, 어, 나, 나 지금, 음, 뭐가 되게 필요한데, 어, 그걸 내가 살 수 없어. 그러면 사주는 거? 음, 내가 지금 뭐가, 어, 그 약간 그냥 까놓고 말하면 물질적인 것. 이 사람은. 그래야 일으, 일으킬 수 있어요. 이 사람은 자기가 지금 하-, 뭐든지 할 수 없고 기분이 안 좋고 감정이 상하고 이런 게 다 금전적인 요인일 가능성이 매우 크죠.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날카로워요. 결국 내가 힘든 거는 받아줄 수가 없는 사람, 남 탓하죠. 이 사람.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한 가능성이 있다. 근데 가능성이기보단 이상이기 때문에 그게 허구일 가능성이 많겠죠. 남들이 잘 인정 안 해주는데 나만? 그러니까 네가 나한테 이만큼 해주면 너 나중에 나, 너한테 더 크게 돌아갈 거야. 뭐 이렇게 이 사람은 생각해서 어, 음, 이 사람이 알아주려나? 라고 말씀드렸던 건 이 사람 그렇게 해줘요. 그래도 이 사람 나중에 잘 되면 그게 너가 내 곁에 있고 너가 그렇게 해줬기 때문에 내가 잘 됐어 이게 아니라 내가 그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니까 라고 이렇게 그 방향이 돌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음, 이분하고 만약에 우리 관계가 좋아지려면 그러면 그냥 잘해줘야 돼요. 음, 다. 그리고 이 사람이 일 번 상대방 분이 일 번 분들을 바라볼 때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여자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해줄 수, 우리는 과거부터 그렇게 이어져 왔고, 그리고 너는 그만한 능력이 되잖아. 음. 되게 생각만 많아지게 하는 사람이네요. 이 사람. 음, 네. 아, 그러면은, 음, 어, 결론은 그냥 이 사람의 그런 문제점을 해결해주는 약간 해결사 역할을 함-, 했을 때, 어, 이 사람하고의 관계가 좋아질 수, 이 사람은 이게 제일 일 순위니까요. 그럴 수 있겠다라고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여기까지 리딩할게요. 아, 제가 준비한 리딩은 여기까지예요. 네, 오늘은 그 사람하고 관계, 다 모든 관계가 좋으면 참 좋겠죠. 네, 카드 결과에 관계없이 생각하시는 상대와 좋은 관계의 결실을 맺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